안녕하세요. 마늘명가인데 오늘은 2024년 10월 21일이고요. 사장님.
네.
안녕하세요. 뭐 하세요?
첫 줄이었네.
네.
스타트라인.
<laughs> 우르르.
내가 기계를 떼고 트랙터가 기계를 딱 스위치 키면은 첫 줄이니까 내가 그 적응하는 시간이 있어요.
네. 네.
약간 하나, 둘, 셋 만에 나가고 막 이러는데 조금 거기서 한번 찐빠를 했어요.
네네. 네.
쭉 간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뭐 종자가 안 좋아가지고 200 몇십 개권 막 꽂았잖아요.
네. 네.
그대로 한번 여기서 세봐요. 뭐 여기 한번 세봐. 여기, 여기 한 발짝, 두 발짝. 여기까지.
여기부터
여기까지 해봐. 한다고 했을 때 여기 해봅시다. 그러면 여기라고 치고, 뭐 하나 넣자. 여기라고 치고 여기까지. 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.
속으로. 여기까지. 비 오네.
여기까지 나는 90인데?
97개. 187개.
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187개 살았네? 드문 것 같은데 안 그러네?
그럼 많이 지금 또 나오고 있는 것도 있고.
187개 살았어.
<clears throat> 어이구.
그러면은 이거 봐, 이거 거꾸리. 근데 거꾸리 여기 돌았잖아 지금.
<laughs> 그렇죠. 거기 옆에 있네.
예, 나왔잖아, 나오고 있잖아요.
응. 응.
거꾸리는 좀 늦어요.
그쵸.
그래서 여기가 180. 내가 이게 처음에 종자가 젤리도 많고 그래서 또 손으로 고르기가 그렇잖아요.
그쵸. 네.
정교하게 하기 싫어서 240, 50개 박았어요.
그쵸. 그쵸.
그 중에
180.
그런데 거기서는 오른 종자를 240, 50개 박은 게 아니요. 젤이며 죽쟁이며 뭐 그거 3번씩 뭐 사람이 많이 고르기 그래서 그냥 에이 다 쎄라 분 거예요.
그쵸.
예? 한마디로 찌꺼기 1, 2번 골라내고 난 찌꺼기를 갖다 집어넣은 거예요.
네. 네, 그쵸.
뭐 지저분한 거 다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확률적으로 240, 50개 때려야 한 200개 미만권 살지 않을까. 근데 한 187개권 정도 보이네요. 쭉 봐봐. 지금 여기 유인 작업 할 게 있어요?
아니요, 잘 나왔는데요?
그냥 다 맞았어요?
네네.
나 보자고.
지금 이게 이렇게 여기 뭐라 하지? 여기에 걸린 거. 그거 말고는 다 잘 나왔는데?
여기라도 하나.
어이구.
지금 하나가 있어요. 쭉 보자고. 여기도 있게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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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떻게 이렇게 되냐? 이렇게.
튕겨져 나온 거?
이렇게. 지금 오면서 보니까 아시는 사장님 지금 사람 시켜가지고 비 오니까
네.
요소를 주더라고요.
네.
뭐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. 근데 내가 볼 적에는 누렁잎 진 게 몇 개 있어요.
네네.
그러면 요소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이제 좀 응애약을 좀 살충제를 좀 시비해야 하지 않을까.
네네, 맞습니다.
그죠?
네.
살충제 시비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물론 뭐 요소 같은 거를 비 오기 전에 줘가지고 가을 생육을 끌어올리는 것도 중요합니다.
네.
근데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요게 3번 씨인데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거예요.
네. 그쵸.
지금 봐봐요. 우리가 이제 시간차도 있었고, 얘가 9월 19일, 저쪽 얘가 9월 28일, 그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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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요랑 이 머리꼬라고 해서 같이 이렇게 심었잖아요. 나머지 부족한 거를.
그쵸. 그쵸.
2번 씨를 9월 28일, 19일, 열흘 만에 심은 건데 열흘 차이를 지금 3번 씨가 2번 씨인지 3번 씨인지 구별을 못 하겠어요.
따라서. 그렇죠. 따라잡았죠.
예.
네, 네.
구별을 못 하겠어요. 그래서 그럼 여기 봐보자고. 여긴 1번 씨야.
아,
예.
손 심어?
여기는
근데 잘 났다, 진짜.
지금 요것은 1번 씨 같은 날이요.
네, 그쵸.
그래. 이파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네.
한 뼘 넘었어요.
네.
한 뼘 넘었어요.
네네.
예.
오케이.
이파리는 다섯 개고 한 뼘 넘었어요. 나 꺾어지잖아, 이렇게. 만져주면.
애들이 여려가지고.
그래서 여기 보수도 할 겸, 뭐 생육 체크도 할 겸, 그래서 머리꼴이 애매할 때는 이거를 파종기로 하면은 머리꼴 세 줄 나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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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여기다가 시간 투자하기 싫어서 요거는 그냥 일반 배토기로 긁어서 여기 요만큼만, 이 밭에서 요만큼만 핸드메이드 한 거예요.
그쵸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아유, 이것도 공정이 복잡해서.
그렇죠.
예. 근데 뭐 이 기계 파종한 거 생각보다 잘 났네요.
네. 잘 났어요. 네.
생각보다 잘 났어요.
네, 잘 났어요.
그거 이게 3.6km 달릴 때요, 때가.
네.
달리다가 저희께서 3.5km 달렸거든요.
빨리도 달렸네.
예.
뭐 괜찮은 것 같아요.
잘 났어요.
물론 여기에 1, 2, 3 막 뭉친 게, 근데 3번 씨는 3번 씨는 스푼에 컵에 두세 개씩 올라타요.
네. 네. 그쵸.
그러다 보니까 달린 겁니다, 더.
그렇죠.
그래도 좀 드물게나 떨어지라고.
네, 그쵸.
안 그래버리면은 3번 씨 갖고 속도를 낮춰버리면은 그냥 주르르르르 그냥 이어 날려 그냥.
그렇죠.
예, 그런 상황 나오기 때문에. 그래서 3번 씨를 이렇게 심었을 때
네.
작업 피로도라고 하죠.
네.
속도도 좀 속도감 있게 진행도 할 수 있으며, 요거를 이제 작황을 좀 볼 거예요.
가고. 그쵸. 그렇죠.
여기는 기비 외에 요소를 100평에 한 푸대씩 제가 더 추가로 기비를 했어요.
네네.
3번 씨니까 좀 많이 좀 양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또 그리고 좀 과성 생장을 좀 해라.
네. 그렇죠. 네네.
뭐 그런 차원에서 했는데, 그래서 올해 3번 씨를 가장 먼저 파종한 거는 좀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.
차원에서. 네. 자랑. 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. 이 밭은 참 먼저 하시던 분이 비닐 안 걷어놓고 갈아가지고 내가 이걸 다 줄 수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줍고 막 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, 아, 누가 보면 내가 범인인 줄 알 거예요.
에휴. 그쵸. 녹색 비닐은.
녹색 비닐.
네.
이게 <laughs> 먼저 하시던 분이 녹색 비닐을 사가신 거예요, 나한테.
에이구. 그쵸.
예, 근데 나중에 제대로 안 걷고 갈고 여기다 막 다 쑤셔박 그래서 참 다 했는데, 일단 요거 잘 되면은 여기 서산 동생들 퇴비를 갖다 쓴 거거든요.
사가서 이렇게 버리고 가시. 그쵸. 작황을 한번.
효과가 있는 거예요.
그쵸.
예, 한번 네, 이 도나리 쪽은 네, 앞사발이 70차를 갖다가 넣었는데, 예, 주민들 동의 구하고, 예, 그 퇴비의 효과가 과연 있을런지 한번 좀 지켜볼 문제입니다.
네. 그렇죠. 있을지. 네, 한번 봐야 되겠네. 알겠습니다.
아무쪼록 뭐 3번 쪽을 심은 게 궁금했을 수도 있고, 파종기로 한 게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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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라고 해야 되나 좀 궁금했을 수 있잖아요.
그쵸.
예, 지금 상황은 이래요. 아니, 좀 밀식은 밀식이에요.
네네. 네, 뭐.
밀식인데
네.
내가 여기 우리 가사장님 내 거 한우똥
네. 네네.
200여만 원어치 다 집어넣고, 한우똥 200만 원어치면 얼마큼인지 알죠, 여러분들?
그랬죠.
예, 밭 넣자마자 한우똥 그냥 일찍 넣었어요, 봄에.
네. 네네.
봄에 넣고 여름에 6월 한 말 정도에 앞사발이 한 여기 한 20차 정도 넣었어요, 여기다가. 3,500평인데 25돈차 20차 정도 여기다 넣었어요.
네네. 네네.
그거 생각했을 때 유기물이 과연,
얼마나 역할을 할지.
예, 아주 유기물은 아주 진짜 아주 더블로 그냥 아주 엄청 넣었어요.
차고 넘쳐.
내 평생에 이렇게 많이 넣은 유기물이 처음인데, 과연 이렇게 유기물을 많이 넣었을 때 마늘한테 어떤 효과가 있는지, 아니면 폐에는 어떤 게 있는지 또 유심히 한번 볼 겁니다.
네. 효과가 한번. 네. 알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수고하세요.
예.
네.